자, 1번 blocking이라는 것은 can occur in diverse situation. Block하면 이제 당연히 뭔가 막힌다 이런 소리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 내용상은 생각이 나지 않는 것이라는 소리예요. 생각이 나지 않는 것. 됐죠? 생각이 나지 않는 것이 다양한 상황 속에서 발생할 수 있는데, 자, engaged가 여기 ed나왔고 중간에 콤마 나왔고 여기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잖아요. 분사 구문입니다. 수동 분사 구문. Engage 하면은 뭐 참여하다, 관여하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casual 하면은 보통 일상적인이라는 소리라서 일상의 대화에 참여가 되어졌다고 너가. 그러니까 참여 이렇게 일상적인 대화를 할 때에 you blank on the word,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야. 됐죠? In the middle of a sentence, 어떤 한 문장 중간에서 갑작스럽게 단어 하나가 생각이 안 나요. Stage actors fear those relatively rare but embarrassing moment in the scene. 자, 봐봐. Stage actors라는 소리니까 연극 배우예요. 연극 배우. 연극 배우들이 fear, 두려워하죠. 당연히 두렵지. 그치? Those relatively, 그러한 것들을. 자, 여기서 그러한 것들 보세요. 여기서 그러한 상황이란 소리란 소리예요. 그런 상황이에요. 비교적 그런 상황들이 드물긴 하지만 그래도 두려워한다는 소리예요. 아시겠어요? 하지만 embarrassing moment in the scene when they blank on their lines. 그들이 그들의 라인이라는 소리니까 대사입니다. 대사. 그들이 대사를 할 때에 block, 갑자기 생각이 나지 않을 때 어떤 장면에서 어떤 장면, 어떤 무대에서 당황스러운 순간이죠. 순간을 어떻게 된다고? 두려워한대요. 됐죠? 그러면 those 여기 이렇게 돼야 되겠는데 문장 구조가 이게 하나로 봐야 돼요. Those relatively rare but embarrassing moment. 이게 그냥 하나로 명사로 봐야 돼요. 그러한, 계속 이렇게 다 꾸며주는 건데 그러한 상대적으로 드물지만 당황스러운 순간을 두려워한다. 아시겠죠? 어디서? 무대에서. 뭐 했었을 때? 그들의 대사가 딱 막혔었을 때. And the students are afraid of awful realization. 자, 학생들도, 자, 요 좀 전에는 이제 연극 배우였었는데 이번엔 이제 학생들이에요. Awful 이렇게 되면 끔찍한이라는 소리예요. 끔찍한, 끔찍한 Realization이니까 그 깨달음이에요. 깨닫는 거. 그래서 뭐 실감 이렇게 하시면 되고 끔찍한 실감을 두려워하는데 that they have blocked on an exam answer they studied diligently. 자, 뭐한 실감, 여기서 이제 동격의 that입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이제 block이 자동사로 나왔단 말이에요. 자동사. 그래서 그냥 여기서 이제 시제가 바뀌어서 현재 완료로 나온 것 뿐이고 그러니까 생각이 안 나는 것을 실감할 때. 근데 그 실감하는 굉장히 끔찍하다라는 거죠. 그런 끔찍한 실감을 두려워하는데 언제? 시험에서. 그러니까 on an exam answer. 자, 여기서는 문장 구조가 어디까지 돼야 되냐면 answer까지 되셔야 돼요. answer. 그러니까 시험 답이라는 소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시험지 답안을 낼 때, 시험지 답을 도출할 때, 답안을 작성할 때, 그 다음에 자, 여기 명사고 주어 동사 나왔는데 study 다음에 목적어가 없어요. diligently는 당연히 부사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빠진 거예요. 그들이 근면하게 공부했었던 시험 답안을 작성할 때 뭔가 갑자기 꽉 막히는 그런 끔찍한 상황을 두려워하죠. 그 다음 might even recall spontaneously. 그 다음에 심지어 recall 하면은 뭐예요? 상기시킨다 이런 소리. 상기시킨대. 어떻게? spontaneously 하면 이제 자연스럽게입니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상기가 되는데 다시 생각이 나는데 after finishing the test. 그치. 트라우마 생기는 거잖아요. 나 분명 이런 거지. 나 분명히 아는데 왜 생각이 안 나지? 착각이죠. <laughs> 나 이거 분명히 아는데 왜 생각이 안 나? 갑자기 블락됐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시험이 끝난 다음에도 자연스럽게 그게 상기가 돼서 다시 생각이 나는 거라고. 자, 4번으로 갈게요. 자, but 하지만 blocking occurs most often with people's names. 언제 이런 것들이 더 자주 발생을 하냐면 사람들의 name과 함께 더 많이 자주 발생을 한대요. 자, 얘는 둘 다 부사요. 얘 자동사인 거 알죠? 얘도 부사, 얘도 부사. 됐나요? 자, 그래서 in surveys that prove different types of memory failure in daily lives <coughs> 이렇게 돼요. 자, probe 하면은 조사하다는 뜻입니다. 자, 연구인데, 연구조사인데 조사했는데 뭘 조사했냐면 다양한 종류의 기억 상실, 기억 실패 이런 거예요. 언제? Daily life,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그 다음에 콤마 찍고 ing 분사 구문이고요.
막는데 뭐를? 생각이 안 나는 거죠. name 이름이에요. 이름. 뭐에? 친한 사람들의 이름이. 됐죠? 어? 야, 아니 아니, 네, 잘못 봐서. 이거 분사구문 아예 동명사 주어다. 자, 이거 동명사 주어예요. 왜냐하면 여기부터 지금 여기 이렇게 꾸몄고 얘가 여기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 그냥 전명구밖에 앞에 안 나온 거기 때문에 동명사 주어고 그 다음에 동사가 emerges가 되네요. 됐어요? Invariably 하면은 항상이에요. 항상. Invariably. 그래서 친숙한 사람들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것이 emerge 나타나게 되는데 at or near the top of the list 이렇게 돼요. 무슨 말이냐면 목록의 가장 at란 소리, at the top 이란 소리니까 목록에 가장 맨 위쪽이랑 그 다음에 목록의 가장 그 맨 위에 있는 그 근처에서 항상 나타난대. 됐어요? 해서 뭔데는 거 name blocking is especially troublesome for older adult. 그래서 name이 자꾸 생각이 안 나는 건 특별히 troublesome이라는 건 문제다 이런 소리예요. 골치 아픈 문제 덩어리다 이런 소리고 누구한테? older adult 이렇게 되니까 나이가 많으신 분들한테. The single biggest complaint of cognitive difficulties by adult past age 50. 그래서 단 하나의 가장 큰 complaint 하면 뭐예요? 불평입니다. 불평. 됐어요? 불평은 뭐에 대한 불평이냐면 cognitive 하면 인지적인이에요. 인지적인. 인지란 소리는 알아차리는 거잖아. 인지적인 어려움의 가장 큰 불평인데 by adult. 어른들이 불평을 하는 거라고. 어떤 어른들이냐면 past는 이게 전치사로 쓰여서 50세가 넘은 어른들, 50세가 넘은 어른들에 의해서 인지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가장 큰 불평이라고. 뭐가? 이름이 자꾸 생각이 안 나는 게. 됐죠? By far 하면은 뭐 단연코, 최고로 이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포함 이런 얘가 여기서 이제 얘가 주어가 되고 얘가 동사로 쓰이네요. 이런 불평은 포함하고 있는데 문제를 어떤 문제냐면 remembering names of familiar people. 자, 여기 주관대비 빠졌겠죠?
됐죠? 문제랑 관련인데 어떤 문제냐면 기억하는 문제예요. 어떤 걸 기억하냐면 뭐 한다고? 친숙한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는 거, 기억하는 문제와 관련이 있다. 이런 소리입니다.
이 목록의 가장 위쪽이나 그 근처에서 나타난다는 건 뭔 말이에요?
그게 이제 친숙한 사람들. 내가 이제 이름의 리스트가 쭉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맨 여기서도 맨 마지막에 나왔잖아. 친숙한 사람. 계속해서 친숙한 사람이라고 나왔잖아. 친숙한데도 불구하고, 그 친한데도 불구하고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날 수도 있단 말이야. 그치? 그치, 도정아? 뭐 이런 거죠. 뭘 도정을 해. <laughs> 오케이, 알겠어요. 그 다음에 끝인가 이거?